본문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게 부르짖으면 반드시 내가 응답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신데, 그렇다면 부르짖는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 교회가 들썩거리도록 큰 소리를 지르며 기도하라는 뜻입니까? 아니면 목이 터져라 주여 삼창을 외치라는 겁니까? 아니면 밤에 저 청계산이라도 올라가서 소나무를 잡고 흔들라는 뜻입니까? 역시 예레미야 선지자가 쓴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팔 절 이하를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예레미야서 다음이 예레미야 애가인데 그 이 장 십팔 절 이하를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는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주를 향하여 두 손을 들지어다. 이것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부르짖으라고 한 말씀을 이제 구체적으로 풀어서 한 설명한 말씀인데 뭐라고 했습니까? 우선 눈물을 강처럼 흘리라 그럽니다. 눈물로 자복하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죄를 스스로 고백하며 눈물로 회개하라는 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별명이 뭡니까? 눈물의 선지자잖아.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예레미야 애가라는 말은 음, 예레미야가 쓴 눈물의 기도, 눈물의 노래라는 뜻 아닙니까? 정말 눈물로 점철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만큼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고 밤낮으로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조국 유다가 망하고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가장 비극적인 시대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평생 눈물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눈물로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했던 비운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오늘 우리에게도 눈물을 강물처럼 흘리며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눈물로 자복하는 기도가 주님의 심금을 울립니다. 우리도 눈물에 약하잖아요. 누가 눈물을 흘리면 짠하고 또 연민도 발동하고, 그래서 남이 울면 나도 같이 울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보다 더 눈물에 약하십니다. 그게 주님의 약점입니다. 우리가 울면 안타까워서 안절부절 못하십니다. 울며 회개하면 잽싸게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울며 내가 바라는 바를 호소하면 서둘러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런 주님의 약점을 선지자가 잘 알기 때문에 눈물을 강물처럼 흘리며 기도해라. 그러면 반드시 주님이 들어주신다. 그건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우는 모습을 두고 못 보십니다. 그 울음에 진정성만 담겨 있으면, 그 눈물에서 진정성만 확인되면 즉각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눈물을 강처럼 흘리며 기도해라. 다음은 뭡니까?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말씀의 두 번째 의미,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라는 겁니다. 스스로 쉬지 말고 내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한 번 할 때 길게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꾸준히 하라는 겁니다. 지구력 있게 하라는 겁니다. 기도를 쉽게 접거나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를 뭐 나름 하기는 하는데 꾸준히 하지를 못하죠. 기도는 꾸준함이 생명인데 왜 그럴까요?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어서 그렇습니다. 호흡은 하다가 쉬거나 뭐 또 한꺼번에 몰아서 할 수 없잖아요.
순간마다, 날마다 그야말로 호흡처럼 해야 하는 게 기도입니다. 호흡은 우리가 길을 갈 때도, 뭐 잠을 잘 때도, 뭐 음식을 먹을 때도, 화장실에 가서도 하잖아요. 호흡을 쉴 수는 없잖아요. 기도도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오죽하면 성경이 기도 쉬는 걸 죄라고까지 하겠습니까? 기도가 내 생활이 되고 내 삶이 되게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했습니까? 주를 향해 두 손을 들어라. 주를 향해 손을 드는 기도. 이게 또한 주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두 손을 들라는 것은 만세 부르라는 뜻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 완전히 항복을 선언하라는 말입니다. 주님께 투항하라는 얘기입니다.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계급장 다 떼고 겸손하게 전적으로 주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며 살라는 거예요. 더 이상 자신을 고집하지 말고 오로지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겠다고 결단하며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여기서 말씀하는 부르짖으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고, 또 그렇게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정작 기도하는 나도 미처 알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한 크고도 비밀한 그 무엇을 허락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크고 은밀한 일이란 위대하고도 기발한 일, 위대하고 기상천외한 일, 위대하고도 신비한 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 이상의 놀라운 응답을 보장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기대나 상상력을 뛰어넘는 놀랍고도 기발한 그 무엇을 허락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미처 꿈꾸지 못한 결과를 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지혜나 방법이나 상상력은 늘 협소한 한계와 제한 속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인간적인 모든 것을 초월해 계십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그야말로 크고 은밀한 것, 크고 비밀한 것으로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더 이상 길이 없을 것 같지만 도저히 우리의 알량한 지혜로는 무슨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지 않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는 크고도 은밀한 해결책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걸 보여주시겠다는 겁니다. 그 길로 우리를 이끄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무엇이든 인간적인 생각이나 계산으로 지레 포기하거나 절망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우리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어 계시는 초월자십니다. 부디 함부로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체념하지 마시고 꼭 말씀하신 대로 부르짖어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이 크고도 은밀한 기도의 응답을 구체적으로 체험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황폐해진 성을 치료하여 낫게 하신다고 합니다. 본문 육 절을 다시 보십시오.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라. 내가 부르짖으면 바벨론의 침공으로 완전히 초토화된 예루살렘 성을 다시 일으켜서 평안이 풍부한 성읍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때 당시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에 대해서는 같은 시대에 활약했던 이사야 일 장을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으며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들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들에게 파괴됨같이 황폐하였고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에 원두막같이 겨우 남았도다. 어떻습니까? 이게 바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고 우리들의 실상 아닙니까? 오늘 우리 교회의 적나라한 민낯이고 지금 우리나라 우리 사회의 극명한 모습 아닙니까? 정말 요즘은 멀쩡한 사람이 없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다 상처투성입니다. 멀쩡한 가정도 없습니다. 다 불안불안하고 아슬아슬합니다. 겉만 보면 그럴듯하죠. 그러나 막상 속을 들여다보면 다 위태위태합니다. 아픔 없는 사람 없고 피 흘리지 않는 가정이 없습니다. 나라 사정은 더합니다. 외교, 안보, 정치, 경제, 사회 총체적으로 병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중병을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년이 총선인데 그때 국회의원만 잘 뽑으면 어떻게 나라가 잘 돌아갈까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더 심각한 중증인데 그게 가능할까요? 누구도, 그 어떤 개인이나 집단도 지금 우리의 병든 사회와 우리의 망가진 가정을 결코 온전케 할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자가 환자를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결코 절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 우리의 병든 사회를 위해, 우리의 위태한 가정을 위해 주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성을 치료하사 낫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할 수 없지만 대통령이나 무슨 국회의원이나 법관들은 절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능히 이 병든 성, 황폐한 우리의 성을 고쳐서 평안과 진실이 풍성한 건강한 성으로 새롭게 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과 각 개인의 중병도 다 치료해서 낫게 하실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말라기 사 장 이 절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입니다. 스스로 겸비하여 부르짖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땅을 고칠 것이라. 그게 가정이든 혹은 내 몸, 내 마음, 내 영혼이든 치료가 꼭 필요하고 고침이 꼭 절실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은 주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반드시 우리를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열심히 부르짖으면 만신창이가 된 이 대한민국이라는 성읍도 반드시 구하사 평화가 회복이 되고 남북이 통일되고 민족이 서로 화해하는 축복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가 주께 부르짖으면 찬송과 영광과 평안의 복을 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십시오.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하나님이 우리 사회, 우리나라를 축복하시면, 고쳐주시면 이 나라에 기쁨이 충만하고 찬송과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그래서 세계 만민이, 모든 열강들이 우리나라를 보며 두려워하고 떤다고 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축복입니까? 요즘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가정에 기쁨이 있습니까? 평안이 있습니까? 여러분 입에 찬송이 있습니까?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삶에 낙이 있습니까? 오늘도 이 복된 주일날도 우리나라 국민 중 사십 명이 자살을 예약해놨습니다. 오늘도 사십 명이 자살합니다. 평균 삼십삼 분에 한 사람씩 자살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한 시간 예배 드리는 동안에도 어디선가 벌써 두 사람이나 자살했습니다. 그만큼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무런 보람도 기쁨도 희망도 살 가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빈부귀천을 불문하고 개인적으로 혹은 집단적으로 죽음에 자기의 생명을 내던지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대한민국 국적 포기자가 삼만 명이 넘었습니다. 국적을 내던지는 거예요. 우리 사회가 지금 그만큼 위기적이고 절망적이라는 뜻입니다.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안이 아니라 다들 짜증으로 가득 차 있고 보면 모두가 살기 싫은 표정입니다. 주일 아침 교회 나오면서도 다 화난 표정이고 오늘 누구라도 나한테 걸리기만 해봐라. 그렇게 벼르면서 나오시는 것 같아, 다들.
하여간 모두가 분노에 가득 찬 모습입니다. 스트레스가 막 머리 끝까지 찼어요. 얼마나 까칠한지, 얼마나 뾰족한지 목사인 저도 감히 말을 못 걸겠어요. 제가 지금 생사람 잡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김정숙 권사님은 아니네. 다른 분들은 다 진심으로 지금 긍정을 하시는데 우리가 지금 그렇게 메마르고 삭막하고 거칠고 황폐한 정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울화가 폭발할지 모르는 정말 위험천만한 사람들이에요. 다 시한폭탄들이에요. 그러니 그런 심령 상태에 무슨 기쁨이 있고 무슨 보람이 있고 무슨 찬송이 있고 무슨 평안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길이 있습니다. 수습하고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기도라는 거예요. 건성으로, 형식으로, 요식으로, 종교의식으로 하는 기도 말고 그야말로 부르짖는 겁니다. 눈물을 강물처럼 흘리며 자복하고 밤낮으로 쉬지 않고 삶으로 기도하고 또 두 손을 들고 온전히 하나님께 투항하며 항복하며 부르짖는 겁니다. 그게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처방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사 음, 우리의 마음과 영혼에 기쁨과 보람을 주시고 또 입에 찬송과 웃음을 주시고 삶에 즐거움을 주신다는 겁니다. 부디 모두가 하나님께 힘껏 부르짖으셔서 약속하신 이 큰 은혜를 체험하시는 가장 복된 성도, 가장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